안녕하세요. 엔젤모터스 박세영 팀장입니다. 저희 엔젤모터스에서는 저희가 매입한 차량을 직접 판매하고 있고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쌍용 코란도C 이천 씨씨 디젤 이륜 클러비 파크 등급입니다. 십일 년 팔월 최초 등록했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팔만 킬로미터, 색상은 쥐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세한 성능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첨부해 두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차량은 금액이 매우 저렴해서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구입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스마트키 등 편의 옵션도 적용되어 있고 소형 SUV 차량으로 차박 또는 캠핑에 좀 더 용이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어, 차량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어, 지금 보시는 하부 영상은 이천십일 년식 코란도C 하부 영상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전륜구동 이륜 차량이고요. 조수석 부트 손상, 구리스 누출 없고요. 오일팬, 어, 미션은 여기 언더커버가 씌워져 있어서 잘은 보여지지 않지만 어, 누유되는 부분은 전혀 없고요. 운전석은 부트 손상은 없지만 구리스 누출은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구입 후에 중고차 보증보험으로 처리가 가능한 부분이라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헤드램프 보시면, 어, 깨지거나 금간 곳 전혀 없고요. 어, 본네트도 상당히 깨끗하고 그릴도 파손된 곳은 없습니다. 운전석 헤드램프도 깨지거나 파손된 곳 전혀 없고요. 어, 앞쪽 휀더도 뭐 문콕, 스크래치 전혀 없고 이 플라스틱 가니쉬도 대체적으로 상태가 양호하고요. 변색도 심하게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에 상처는 보입니다. 어, 사이드 미러도 뭐 파손된 것 없이 온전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어, 앞문도 깨끗하고요. 어, 뒷문도 상당히 깨끗하고 그리고 승하차 시에 편리하게 사용 가능한, 어, 사이드 스텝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뒤쪽 휀더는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이 하단부에는 약간의 문콕 자국들은 보여지고요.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어, 후미등 보시면 깨지거나 금간 곳 전혀 없고요. 후방 감지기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조수석 후미등도 파손된 곳은 없습니다. 어, 트렁크 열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SUV답게 트렁크 적재 공간도 상당히 넓고요. 이 luggage 스크린 적용이 되어 있고, 어, 이 luggage 스크린은 뒤에 부피가 큰 짐을 실으실 때는 탈거를 해서 따로 별도로 보관하셔도 되시고, 필요시에는 이렇게 이 열 시트도 폴딩이 되기 때문에 적재 공간도 확보가 가능합니다. 어, 트렁크 매트 부분을 이렇게 들게 되면 삼각대, 그리고 자키, 이 하단부로는 temporary 타이어가 들어 있습니다. 어, 뒤 휀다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뒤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어, 휠 상태는 양호합니다. 어, 뒷문도 전체적으로 크게 지저분하지 않고 깨끗하고요. 앞문도 요 보시면 이 하단부에는 약간의 터치는 들어가 있고, 그리고 사이드 스텝 동승석에도 적용되어 있고요. 어, 사이드 미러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이 하단에는 미세한 스크래치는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앞쪽 휀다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앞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그리고 휠에 상처는 보입니다. 어, 실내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어, 도어 트림 상태도 전체적으로 양호하고요. 접이식 전동 미러, 파워 윈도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크러쉬 패드 보시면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운전석 시트 보시면 찢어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시트 상태도 양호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옆부분 보시면 많이 터지곤 하는데 어, 굉장히 상태가 양호합니다. 어, 동승석 시트도 찢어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상태는 양호합니다. 어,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버튼 시동 스마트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동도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전면, 후면 이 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상단에, 대시보드 상단에 이렇게 수납 공간을 열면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하이패스 단말기도 이 안쪽에 장착을 해 두셨습니다. 이 하단으로는 오디오 그리고 씨디 플레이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에어컨, 히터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하단부로는 유에스비, 억스, 시거잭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동승석, 열선 시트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계기판 보시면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전혀 없고요. 주행거리는 십팔만 구백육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어, 핸들 보시면 전체적으로 사용감은 있지만 상태는 양호하고요. 주파수 조절, 그리고 볼륨 조절, 음소거, 수동 변속기 모드로 놨을 때 기어를 변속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이쪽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토 헤드램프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어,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뒷자리 시트 보시면 뒷자리에도 이렇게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헤드레스트가 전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자리 시트도 찢어지거나 오염된 곳 없이 상태는 양호합니다. 오늘 함께 본 쌍용 코란도C 차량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운전 및 센터 점검 가능하오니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